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한 번씩 말을 할 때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 사람 탄력을 받았다. 뭐 이런 표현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탄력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뭔가가 그 사람이 이렇게 도약하거나 뭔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뭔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냥 탄력을 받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탄력을 받았다 이 말을 쓰는데 왜 오늘 제가 이 말을 하냐면 예루살렘 공동체가 탄력을 받았습니다. 어, 예루살렘 교회는 어, 유대 사람들로 인해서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 바리새인 등 이런 사람에 의해서 박해를 받았습니다. 핍박을 받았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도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흩어졌던 거지요. 그런데 유대 사회는 이들을 그냥 두는 것이 아니라 이들을 잡으려고 다녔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이었잖아요. 근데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바울은 복음 전한 자로 바뀌게 됩니다. 사도들은 바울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이야기를 처음 접했을 때는 두려웠습니다. 저 사람이 우리를 속이는 것은 아닐까. 여러 두려움에 사로잡혔지만 바울이 어떻게 주를 만났는지 그리고 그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자세하게 알려주게 되자 사도들도 그를 받아들입니다. 이후로부터 일어난 일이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성령의 위로함과 위로함으로 진행하여 그 수가 더해지더라. 이 바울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이방인의 사도로 사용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사도들이 복음 전했을 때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바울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을 보고는 그들은 힘을 내기 시작했고 그리고 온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탄력을 받았던 거지요. 저는 이 내용을 가지고 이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하나는 탄력을 여러분들이 삶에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사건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셨다면 이제 우리의 인생도 한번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의 가정도 교회도 새로워지는 일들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까지 다 지나가고 이제 십이월 되고 내년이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는데, 이번 올 한 해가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하는 탄력을 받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거 꼭 한번 드리고 싶은 거예요. 또 하나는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유대, 유대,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평안이라고 하는 단어가 일반적으로 쓰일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나타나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내 문제가 없을 때, 내 주변이 아무런 걱정거리가 없을 때 마음에는 평안이 일어나요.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유대 사회에서 교회를 핍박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망을 다녔고 흩어졌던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도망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주변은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이렇게 말씀한단 말이에요. 이때 평안은 주변의 여건과 상황과 상관없이 그걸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그들에게 임하였기 때문에 주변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표현했던 겁니다. 핍박이 있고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어도 그걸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평안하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한 해 마무리할 때에 이런 평안, 바람이 불고 풍파가 일어나고 주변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과 걱정, 근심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해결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평안하는 그런 한 해의 마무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걸 두 가지를 꼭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내용으로 보면 크게 두 사건이 일어났고, 그 사건은 매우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단순한 사건이지만 사실 쪽 우리에게 곤혹스럽게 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교회가 평안하고 성령의 위로함과 위로함으로 진행하여 그 수가 더해지자 그때 이 베드로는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던 중에 룻다라고 하는 지역이 가는데 룻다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성도들이 있었는데 그곳에 내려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성도들을 위해서 내려갔는데 보니까 거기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팔 년 동안이나 중풍병을 앓고 있었던, 중풍병 때문에 침상에 누워있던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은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이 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를 일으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라 라고 했고 애니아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모든 사람들, 이것을 본 모든 사람들이 주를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 하는 표현을 오늘 본문에서 해놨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가서 팔 년 된 중풍병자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또 다른 하나는 베드로가 룻다에 왔다는 사실을 들었던 그 인근 지방에 있는 욥바라고 하는 지역에 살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자신들이 있는 곳에 약 한 십오에서 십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베드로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는 제자들을 급히 보내어서 우리에게 좀 내려와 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의 요청에 따라서 급하게 욥바에 내려갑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그를 데리고, 베드로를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갑니다. 다락방에 올라가서 보니까 많은 부인들이, 혼자 된 부인들이 울면서 막 있는 거예요. 자기 곁에 서서 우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다비다라고 하기도 하고 도로가라도 하는 여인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선행과 구제한 일을 너무 많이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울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죽을 때가 되어서 그렇게 죽었으면 사람들이 그래도 슬펐겠지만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아직 그런 정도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시체를 다 씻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그 베드로 옆에서 울고 있을 때 베드로는 그 광경을 보고는 전부 내려가라 그럽니다. 다락방에서 나가라고 해서 보냅니다. 그리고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다비다를 보면서 그 시체를 보고 보면서 다비다야 일어나라 딱 명합니다. 그러자 다비다가 일어납니다. 그때 베드로는 다시 나갔던 사람을 돌아오라 그러고 보니까 다비다가 살아난 것을 모든 사람이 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이런 표현이 주를 믿더라 하는 표현이 오늘 내용입니다. 사건은 매우 단순하잖아요. 그런데 이 내용은 사실 조금 더 깊이 생각하면 우리를 당혹스럽게 합니다.
이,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하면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신앙인들은 이 말하면 모두 다 아멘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름은 능력이 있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하면 돼요. 두 번째는 기도하는 베드로처럼 예수의 이름을 믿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역사합니다. 그렇게 말을 해도 됩니다. 마지막 하나는 그럴 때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말하면 돼요. 근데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닌 것이 뭐냐면 실제 우리의 현실에 일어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천 년 전에 베드로가 일으킨 이 사건이 오늘날에도 있느냐라고 하면 많은 신앙인들은 yes 합니다. 예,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문제가 되면 쉽지가 않을 겁니다. 제가 신학교 다니던 시절에 어, 사경회가 있어서 한 목사님이 말씀을 전합니다. 그때 그 기억이 떠나지 않는데 어떤 말씀을 하냐면 한 목사님이 학생들을 데리고 이제 수련회를 했답니다. 여름 수련을 하면서 일전에 한번 예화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수련을 했는데 바닷가에서 수련을 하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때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물 위로 걷게 하신 사건, 그것으로 말씀을 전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믿음이 없어서 결국 의심함으로써 물에 빠졌다라고 하는 이야기하고 믿음으로 산다면 우리도 물 위로 걸을 수 있다, 그렇게 설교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성도 학생들이 아멘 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한 아이가 손을 들더니 목사님은 걸을 수 있습니까? 물었습니다. 참, 목사님 난감하잖아요. 걸을 수 없다라고도 말하기도 그렇고 걷는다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그런데 설교를 했기 때문에 못 걷는다 소리는 못하겠고 걸을 수 있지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대단하다 이러고 넘어가면 되잖아요. 근데 그 아이가 걸어 보십시오 했습니다. 그랬더니 안 걸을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고 정말 당혹했습니다. 그래도 목사님은 물 위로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빠졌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나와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이 정리를 했는데 어떻게 정리를 하냐면, 여러분, 제가 오늘 물에 빠진 이유는 주님이 나보고 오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모면은 잘했는지 모르지만 그때 저희들은 크게 웃고 했는데 그게 현실이잖아요. 물 위로 걷는 것 믿습니까? 믿는다 그래요. 믿음이 있으면 물 위로 걸을 수 있다라고 모든 기독인은 말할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러냐 하면 사실 고개를 가웃거릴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룻다에서 일어났던 팔 년 된 애니아, 중풍병에 걸렸던 애니아를 고친 사건과 그리고 다비다라고 하는 한 여인이 죽었던 이 사건을 다시 살리는 이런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면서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라고 말하면 저도 쉽고 여러분들도 고개를 끄덕거리고 가면 돼요. 그러나 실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고 물어보면 사실 믿어지기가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가? 저는 이 문제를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전히 저는 믿습니다. 뭘 믿느냐면 예수님의 이름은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도 치유하시고 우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은 개입하신다 믿습니다. 이게 저의 신앙입니다. 두 번째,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응답하신다고 하는 것도 믿습니다. 그럼 믿음 없이 어떻게 목회를 하겠으며 믿음 없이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저는 기도한 뒤에 하나님의 역사를 믿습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문제는 오늘날 그러면 일어나지 않는 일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합니까? 하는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특징을 잘 보면 분명히 기적은 일어났습니다. 죽은 자도 팔 년 된 중풍병자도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모든 사람이 믿은 것은 아니었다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룻다의 팔 년 된 애니아, 중풍병을 걸렸던 애니아가 살아났을 때는 그 지방 사람이 그를 보고는 다 주께 돌아왔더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모두 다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욥바에 살고 있던 다비다를 살린 이 사건을 보고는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이렇게 나왔어요. 모든 사람이 믿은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이 믿었습니다.
보고 믿는 사람도 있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는 말입니다. 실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들었고 알지만 믿은 사람이 있고 믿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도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베드로는 모든 사람을 살렸었을까? 모든 사람을 고쳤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던졌을 때 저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했을 때 모든 사람을 살렸다면 그 시대는 죽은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 시대는 병자가 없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시대는 여전히 병자도 있었고 죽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저에게 와서 간증하시는 분들 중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도우셨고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셨습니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간증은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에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베드로도 바울도, 특히 바울을 보면 자기 몸에 육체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병은 치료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는 모든 사람에게 외쳤다고 일어나는 것은 아니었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사람이 고침을 받고 모든 사람이 죽은 사람이 살아난 것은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은 어떻게 봐야 하는 것인가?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는 베드로에게 초점을 둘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은 성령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개입하심, 주님의 개입하심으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애니아가 팔 년 동안 병들었다는 것이 사건이 아니고, 그리고 다비다가 죽었다는 이 사건이 아니고, 지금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이 역사에 개입하셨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는 사건이 오늘 본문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질적으로 다른 존재십니다. 우리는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와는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려고 하면 반드시 어떻게 만나야 되냐면 사건으로 만나야 됩니다. 사건으로 만날 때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성육신 사건으로 인간을 만나셨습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실 때 성육신 하심으로 우리를 만나셨습니다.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인간은 어둠 속에 삽니다. 죄 가운데 삽니다. 죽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불안과 두려움을 살고 영원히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인간에게 주님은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마침내 어둠을 어둠에서 승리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이게 부활 사건입니다. 이 역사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냐면 사건으로 역사하시더라는 거예요. 성육신하신 사건으로, 십자가의 사건으로, 부활의 사건으로 우리와 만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실 때 우리는 거기에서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더라는 겁니다. 오늘 도르가와 오늘 다비다와 애니아는 지금 죽었고 팔 년 동안 중풍병에 걸려 있었는데 하나님이 지금 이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그들을 살리시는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건이 일어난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더라는 거예요. 인간이 만나는 어려움, 인간이 해결했던 문제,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역사에 개입하셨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기도를 들으시고 사건을 일으키시는데 살리는 사건을 일으키셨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점검해야 되는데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모든 사람은 시간 속에 살아갑니다. 과거에서부터 오늘, 오늘에서부터 내일 갑니다. 그리고 많은 문제를 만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그 때문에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런데 이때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이 역사의 사건으로 임재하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이 역사에 개입하셔서 사건을 일으키신다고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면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 여러분 제 같으면, 여러분 같으면 다비다 도르가란 이 여인이 죽었을 때 시체가 되었잖아요. 이미 씻었던 사람이잖아요. 죽었다고 몸을 깨끗이 닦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저와 여러분 뭘 하느냐면 제자들이 그를 보여주고 수많은 사람이 울을 때에 그들을 위로했겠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슬퍼하지 마라. 주님이 이 영혼을 받으셨다. 장례를 준비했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 여인을 살리겠다라고 생각한 사람은 여기도 여기 있는 분들 중에 있을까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서, 거리낌 없이, 서슴없이, 두려움도 없이, 불안도 조금도 없이, 제자들은 불안해서 안타까워서 많은 부인들은 그래서 울면서 있는데 모두를 내보내고 바로 그 자리에서 기도한 후에 그를, 그에게 일어나라고 말하잖아요. 거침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라고 봤더니 베드로의 신앙은 하나님이 이 역사에 개입하시면 누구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이 신앙이 베드로의 신앙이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사건 사고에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이 역사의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날 수 없는 하나님께서 이 역사에 돌아오셨고 실제 어둠을 이기게 하셨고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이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하나님은 사건을 일으키신다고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에 개입하시면 반드시 사건이 일어난다라고 믿었던 겁니다. 이 믿음이 그로 하여금 기도하겠고 그로 하여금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게 했다는 사실이에요. 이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각자 살아가는 삶이 다 다르고 어렵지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신앙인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우리도 믿지 않는 사람과 많은 일들이 같이 겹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 가지 많은 문제 앞에 부딪힙니다. 그때 여러분 신앙인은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거나 불안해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역사에 개입하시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난다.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성육신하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사건을 믿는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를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사건이 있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안 믿으면 기도할 이유가 없잖아요. 오늘도 하나님은 개입하시는 줄 믿습니다. 상처받은 영혼들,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질병과 아픔 속에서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기다리는 사람들, 희망이 없어서 오늘도 살아가는 사람들, 주님은 개입하시면 반드시 사건이 일어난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것을 믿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독인들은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고 마지막까지도 희망 속에 사는 사람들이 기독인인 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서 어떤 문제 속에 있습니까? 두려워하거나 무서워서 포기하지 말고 숨지 말고 마음을 닫아버리지 말고 주여, 여기에 주님의 사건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일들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들이 돌아가서 살아가는 삶에서 여러분의 현실에서 내 눈으로 보고 아니 된다면 포기해버리고 된다면 열심히 살아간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아니 된다 할지라도 주님은 역사하심을 믿고 오늘 또 기도하며 승리하는 그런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부터 대림절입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절기고, 그리고 성탄절은 예수님이 오셨음을 고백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절기가 대림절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사고하시라. 그렇죠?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이걸 믿고 삶을 사시라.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